네.
화법이네. 아이씨. 황천그룹 마약 찍고, 하늘비는 필요 없고, 하늘비 필요 없고, 어둠을 찍을까? 어둠 찍고.
에? 즐길드네?
네.
아,
왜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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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저랑 하는 악사가 얘예요.
왜? 네. 아, 그분, 셔츠님.
예. 네.
<laughs> 아씨, 비교되겠는데, 저 잘 못하니까 이해하시고.
아, 저 혹시, 저 혹시 전사 중에 기도로 시작하는 전사 있지 않아요?
네. 네.
저랑,
그, 그거 접니다. 저번에도 한번 하셨을 건데.
아니, 했잖아요.
<laughs>
아니, 그때 제 그 유튜브에 황태콩나물국 투기장 하면 사 대 이라고 있어요.
네. 네.
그거 보시면 나와요.
에? 아, 저 나와요?
나와요. 아, 어떻게 너무 저 다 이긴 것만 <laughs> 올리는데.
못하는 거 나오나?
아니, 그거 좀. 아, 너무 웃기다. 대박, 대박, 대박. 와,
막, 우- 그거 접니다. <laughs> 법사, 아이, 변이 해제 좀.
어, 야, 해제.
<laughs>
아, 여기네. 우리 만났던데? 이 다리?
그래요?
예, 이 다리예요.
뭔 똥싸기네. <laughs> 뭔 똥싸기라고. 샌디 박을게요.
네, 저 신망.
올라가고.
네. 저 신망 끝나면은 바닥 깔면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두방 켰네. 알리시면 돼요.
네.
영절 하실 거예요?
네, 쌍, 아, 저 위협. 쌍형절.
그러면은 방금까지
네,
짤 나왔어요. 괜찮아요. 짤 나왔으니까.
네,
악, 악사 잠깐 치는 중.
네, 저 콩따.
어? 짤 됐고 쌍스턴.
네,
악사 치는 중.
네. 영절 오면 연절 할게요.
짤 안 됐고
네,
스턴 넣어놨어요.
네,
또 올라감.
네,
전사 치는 중. 전사 도망간다.
<laughs>
에이, 살았네. 내려 따라갈 거예요. <laughs> 감금 쓸게요.
네, 네,
아, 감금 없네. 신기 잠깐 필게요. 힐짤.
네,
힐짤 되고. 이거 해제 준비해주세요.
네,
무적 나올 거예요.
네.
무적, 무적.
해제. 뿅!
나이스. 저 탈퇴 키고 들어가요.
네.
투스턴.
네.
정지 확인했고.
네.
저 폭망 급장 쓰고 가요, 그냥.
네.
힐짤.
음, 카운트 해제.
이거 킬각.
네. 저 위협.
저기 다시.
네.
아, 킬각 놓치고.
전사 정배. 아, <laughs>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보축 지울게요.
네. 저도 가려면 지웠어요.
안 지워. 폭망 중. 올라갑니다.
네.
조금 위험하신 듯.
영절 한번 할게요. 아니요, 아니요.
장판.
저 안 위험해요.
괜찮아요?
네.
네. 튼튼하시다.
아,
힐짤. 보축 해제 준비하세요.
네.
아, 폭망이야, 폭망. 딜 안됨. 올라갈게요.
네. 저 십만.
신기 치는 중.
네. 안 죽어요.
하신가?
안 죽어요.
네. <laughs>
눈뿅.
눈뽕이네. 전사 스턴.
네.
이번엔 사셔야 될 것.
저 만화 상태가 거지예요.
아, 잠깐만요.
네.
빡딜을 해야 된다는 얘기네.
네.
전사 감금. 살아보세요.
네.
스턴.
네. 스턴 끝나면 정배, 정배.
힐각. 실자까지 됐어. 실자까지.
네. Good. 해제.
아, 십만. 오, 나이스. 오케이.
오, 브라보.
잡았다. <laughs> 브라보.
아, 야. 아.
한 번 잡네. 아, 오케이.
음, 시원시원해.
음. 투명화? 전투 걸었어요.
네.
저 회바.
스턴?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힐 들어가고, 아, 짤.
방금 넣고, 저 샌딜 한번 킬게요.
네. 저 양.
네. 두루 잠깐 칠 거예요.
네. 저 강타.
해봐 못 잘랐고.
회바. 네.
두루 잠깐 치는 중. 괜찮아요?
네. 바닥 갈 거예요, 저.
스턴? 킬각 나오나?
네. 정배 법사.
아, 급장 나왔어요, 두루. 두루 급장 나온 거. 아, 못 붙는다.
네.
아깝네.
끝나면 영절?
다시, 다시 나왔네요.
저 회바.
해바까지. 괜찮아요.
예, 도트 걸어놨어요. 저 양.
변이 못 잘라드렸고.
네, 풀었어요. 저 짤.
아, 짤 위험한데? 장판 깔았어요.
No no. 해제.
저한테 변이네. Thank you.
그다음 저 반변 풀렸고.
네. 가시네. 천천히 갈게요.
네.
다시 끝났고, 이제 들어가요.
네.
Two stun. 영절 있으세요?
네. 했고요.
나이스 영절.
저 짤.
킬각인데, 킬각인데 이걸 잡을 수 있으려나?
네.
못 잡겠다. 괜찮아요.
네.
두루 매즈.
네. 끝나면 정, 아, 저, 양.
예, 괜찮아요.
네.
전인 한번 잘랐고, 샌딜 한번 들어가요.
네. 네.
해봐 무시할게요.
저 회바.
저는 괜찮아요. 아, 가시네.
네.
타겟을 바꿔야 되겠네. 서고 맞았어, 서고. 같이 맞았구나.
네.
괜찮아요? 안 죽어요, 안 죽어.
네. 양. 바닥 갈 거예요.
괜찮아요. 네. 빠져야 되겠다.
<laughs> 살려줘, 힐 좀 줘. 나 이제 봤어.
<laughs> 안 죽어, 안 죽어. 이제 끝났어. 샌들 끝났어.
저 해봐.
해반은 확인했고
네.
괜찮아요.
네.
방금 넣고 얼빵 나왔어요.
네.
얼빵 한 번 더 빠야 되네.
네.
저한테 해반에 일짤 한 번 하고 전이가 어, 오케이 괜찮아요.
네.
어, 나이스 영절. 자, 발목 두루 잠깐 칠게요.
저 해봐. 네.
가시라서 저 안 죽음.
네.
해반에 합장 쓰고 따라갈게요. 못 따라간다.
네. 해제.
저 변이 짧은 거 괜찮아요.
그거는 안 되고. 네.
원래 제가 풀지 못하, 아, 풀었네.
해제. 해제.
일짤 되고 십 초 후에 존나 센데.
저 해봐.
십 초 후에 존나 센데.
오키, 오키.
얼빵, 얼빵 해제 준비.
네.
얼빵 해제 준비.
저 양. 저 풀양.
그냥 잡아야 돼.
네.
오케이.
오, 브라보.
<laughs>
아, 이럴 수가. 멋지십니다.
저는 딜로 하는 스타일이라. <laughs>
야, 시원시원하게 딜이 들어가네요. 야.